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아침입니다. 새해 첫 거래 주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가운데 시장은 여전히 감각적인 재즈 공연처럼 업종별로 즉흥적인 리듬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제 에너지 장비와 서비스와 화학 업종이 상승을 주도했고 양자 암호와 에이치비엠 같은 반도체 테마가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반면 조선, 가정용기기와 용품, 문구류 업종은 살짝 주춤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확실한 기업의 재무 상태와 성장 가능성이 뒷받침되는 종목이 살아남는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미국 청정수소와 트럼프 탄소포집, 그리고 테슬라 리비안 니콜라의 전기차와 이 차와 이차 전지 소식, 엠에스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 투자, 그리고 CES 행사에서 주목받은 에이아이와 SK하이닉스 신기술까지 다채로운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삼 일간 강조되었던 로봇 에이아이, 항공화물 운송과 물류, 헬스케어 상승 흐름도 이어질지 궁금해집니다. 이처럼 기대감과 변동성이 교차하는 장세에선 분산 투자와 손절선 설정이 필수입니다. 투자는 결국 본인의 책임이지만 다양한 정보를 바탕으로 리스크를 나누고 유망 산업을 선별한다면 재즈 공연 같은 시장에서도 매력적인 수익 기회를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변동성은 피할 수 없지만 철저한 분석과 장기 관점의 투자로 오늘도 의미 있는 결과를 기대해 봅니다. 특히 인플레이션 감축법 수혜가 예상되는 청정수소 분야와 씨이에스에서 주목받은 에이아이 기술이 앞으로 어떻게 시장의 흐름을 바꿔놓을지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탄소 포집 정책 변화, 테슬라와 리비안의 글로벌 전기차 판도, 그리고 엠에스가 추진하는 데이터 센터 인프라 경쟁 모두 투자 판단에 영향을 미칠 요인입니다. 시장은 늘 예측 불가능한 흐름을 보이지만 언젠가 탄탄한 종목이 진가를 발휘하기 마련입니다. 이제부터 주요 이슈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를 통해 청정 수소 생산에 대한 세액 공제 규정이 확정되면서 수소 산업 전반의 기대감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미국 정부가 수소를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육성하고 다양한 전력원으로 탄소 배출을 줄이려는 전략을 밝힌 데 따라 연료전지 및 부품 업체들에게 새로운 성장 기회가 열릴 전망입니다. 시장 측면에서는 중공업과 운송, 시, 에너지 저장 분야에 걸쳐 수소 에너지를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련 종목으로는 두산 퓨얼셀이 수소 연료전지 신규 수주와 확장 전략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다만 수익성 변동성이 있어 매수 시점에 주가 흐름을 면밀히 살피는 게 좋겠습니다.
에스케이이터닉스 역시 해상풍력 지분 이슈에도 불구하고 신재생 분야와 연료전지 사업 확장에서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양사 모두 향후 미국 시장 수혜와 중장기 성장성에 기대를 걸 수 있으나 주가 조정 시 분할 매수 전략을 고려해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아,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약 다시 행정부를 이끌게 될 경우 탄소 포집 씨씨유에스 기술에 대한 투자 환경이 오히려 확대될 것이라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이의 세액 공제와 석유 기업들의 적극적인 투자 움직임이 맞물려 탄소 포집이 화석연료 증산 과정에도 활용될 수 있다는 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통 에너지 기업과 친환경 기술의 공존 모델을 새롭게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텐트로스가 탄소 포집 신기술 개발과 실적 개선 흐름으로 눈길을 끌고 있으나 이백오십억 원 규모 신주 인수권 부사채 발행으로 발생할 수 있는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에어레인은 기체 분리막 기술이 주목받으면서 테마 수급이 강하게 유입될 수 있지만 과거 적자 전환 전례도 있어 재무구조 점검이 필수입니다. 관련주들은 정부 정책과 글로벌 석유기업 동향에 민감함으로 장기 보유 시 점진적인 매수 접근이 안전해 보입니다. 전 전기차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이 이어지며 테슬라와 리비안, 니콜라 주가가 최근 급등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 호조와 전 분기 인도 실적이 주목받으면서 국내 배터리 관련 업체들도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에코앤드림은 전구체 공급 계약 확대와 이차 전지 사업 부문 매출 상승 기대가 높아 최근 적자 흐름에도 불구하고 성장 모멘텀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는 단기 반등 가능성을 열어두되 꾸준한 매출 증가가 이어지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강원에너지는 무수수 산화리튬 생산 성공과 영구자석 시장 진출 등 신사업 성과가 기대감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다만 부채 비율이 부담일 수 있어 단기 변동성에 대비해 손절선을 확실히 설정하길 권장합니다. 전기차 시장이 확장될수록 이차 전지 업체들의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지만 급등 종목일수록 투자 시점과 분할 매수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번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서비스 삼십억 달러 규모의 데이터 센터 투자 계획을 발표한 소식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생성형 에이아이 수요가 늘어나면서 글로벌 아이티 기업 간 인프라 경쟁이 격화되고 있는데요. 국내 데이터 센터 관련 업체 역시 이에 따른 긍정적 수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에스넷은 에이아이 중심의 사업 재편과 함께 이익이 빠르게 증가하며 낮은 valuation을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주가 상승 모멘텀이 높을 수 있으나 대외 변동성에는 대비해야 합니다. 지엔씨 에너지는 데이터 센터 전력 및 신재생 발전 수요 증대에 힘입어 매출과 이익이 빠르게 증가 중입니다. 아직 저평가된 면이 있어 매력적이지만 해외 시장 확대나 환율 변동 등에 따른 리스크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아이 인프라 및 데이터 센터 수요가 계속 증가할 가능성이 크므로 양사 모두 중장기적인 성장성에 초점을 맞추되 시장 변동성에 따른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씨이에스 이천이십오의 최대 화두는 모든 산업군으로 빠르게 확산 중인 에이아이입니다. 가전, 모빌리티, 제조 분야의 첨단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되면서 국내 대기업뿐 아니라 에이아이 전문 스타트업에도 기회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스트소프트는 에이아이 기반 소프트웨어 역량을 발판 삼아 주가가 단기에 큰 상승을 보일 수 있지만 재무구조 개선 지연 위험이 있어 valuation 부담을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솔트룩스는 에이아이 검색 서비스와 데이터 분석 기술로 수요 확대가 예상되며 해외 협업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다만 아직 실적이 크게 늘지 않은 점이 부담이 될 수 있어 기술력 강화 속도를 확인하며 분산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아이 시장은 빅테크와의 협업, 알앤디 투자 속도에 따라 주가가 출렁일 수 있는 만큼 장기적으로 재무 안정성과 기술 개발 성과를 함께 따져봐야 합니다. 마지막 뉴스는 씨이에스 이천이십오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차세대 고성능 메모리 기술인 에이치비엠쓰리이 십육 단을 공개했다는 소식입니다. 엔비디아 등 글로벌 기업들의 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며 에이치비엠 시장이 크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내 장비 부품 업체인 티에스이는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실적 전환 가능성이 높고 업황 회복 시 추가 수혜가 예상되지만 반도체 업황 변동성에 따른 단기 조정 위험을 살펴봐야 합니다. 디아이티도 에스케이 하이닉스 양 레이저 장비 공급을 확대하며 기술력과 성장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 흐름이 긍정적이지만 경기 사이클 변화에 취약하므로 단기 과열 시점에는 분할 매수를 통한 위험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전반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아이 메모리 경쟁력은 국내 반도체 생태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 중장기적인 투자 매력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지난주 시장은 청정수소와 탄소포집, 전기차 배터리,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등 다양한 분야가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기회를 예고했습니다. 미국 아이알에이의 청정수소 세액 공제 확정으로 국내 연료전지 업체들이 한층 주목받았고 트럼프 행정부 이 기 가능성 속 탄소 포집 기술도 부각되었습니다. 테슬라와 리비안, 니콜라가 보여준 전기차 열풍은 이차전지 종목의 가속 페달을 밟게 했으며 엠에스의 데이터 센터 투자로 클라우드 인프라와 에이아이 솔루션 기업들도 날개를 단 모습이었습니다. CES 이천이십오에서 공개된 에이아이 혁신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차세대 메모리 기술은 향후 반도체 분야의 지형 변화를 가속화할 것 같습니다. 벤저민 그레이엄은 제대로 된 분석 없이 투자하는 것은 도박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주 시장의 모습이 마치 새로운 국면을 예고하듯 곳곳에서 첨단 기술과 정책 변수가 뒤얽혀 있었지만 차분하게 기회를 살피면 의외로 풍성한 투자 열매를 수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성공적인 투자란 시장 흐름을 읽되 철저한 재무 분석과 분산 투자 전략으로 위험을 제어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정부의 에너지 정책 지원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가치 있는 종목을 찾는다면 중장기적인 수익 창출이 충분히 가능하리라 봅니다. 이번 한 주도 원칙에 충실한 투자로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고 시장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곧 다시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편안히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